대한민국에서 전광훈 목사를 비난할 자격이 있는 사람은 그 자신뿐이다. 전광훈 선지자는 끝없이 묻고 있다. 대한민국을 이대로 두고도 되는가를. 전광훈 선지자는 끈질기게 싸우고 있다. 악을 방관하는 교회가 회개하고 났을까. 전광훈 선지자는 울부짖고 있다. 미친 자에게 운전대를 맡겨서는 안 된다. 전광훈 선지자는 통탄하고 있다. 기독교가 국가와 민족이라는 이름 아래 정치와 권력의 종속물이 되어가고 있음을. 전광훈 선지자는 혼자 눈물을 흘린다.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는 삶이 희미해진 이 나라 운명을 붙잡고 교회 안에서 설교만 하면 선지자에 대한 저 많은 고통과 비난과 협박은 사라질 텐데 왜 오천삼백만 국민을 구하는 심정으로 모든 것을 건 목회자로 살아간 것일까?